금요 신앙 강좌, 특별히 오늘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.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. 제가 신학을 공부한 그 팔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도 후반까지 또 그 이후에 그동안 사역을 하면서 보면은 이 교회의 가장 큰 위협은 뭐냐면 이 거짓된 사람들이 문제예요. 예. 대단히 많은 목회자들이나 많은 신자들이 보면은 전혀 우리 주 예수님과는 어울릴 수 없는 그런 사람들, 그런 인간들의 책을, 강의와 강연, 설교를 추천하는 걸 좀 많이 봤어요. 예. 전혀 기독교적이지 않고 성경적이지 않아요. 예. 특별히 이제 구십 년대에 들어와서 우리나라 교회는 그 이전하고는 다른 게 뭐냐. 그 이전 팔십 년도까지는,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교회가, 우리 한국 교회가 굉장히 막 어떤 그냥 열정적인 기도, 전도, 어, 금식, 어, 뭔가 좀 원초적인 기독교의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했는데, 이제 구십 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영성주의, 이 영성운동 때문에 교회가 어때요? 그런 어떤 원초적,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그러한 그 자리에서 이탈이 돼버렸어요. 네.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어때요? 어떤 굉장히 어떤 로마 카톨릭적인 영성훈련, 또 영성주의, 하여튼 영성이란 말을 아주 그냥 엄청나게, 제가 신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그 이후에도 아주 영성이란 말을 아주, 아주 듣기 싫은 말 중에 제일 듣기 싫은 말이 영성인데, 뭐 여기 가도 뭐 영성 세미나, 저기 가도 무슨 영성 설교, 그리고 그런 책들이 많이 나왔어요. 그 중에 대표적인 책이 이제 헨리 나우웬. 아주 헨리 나우웬, 요즘은 물론 많이 좀 잠잠해지긴 했지만 지금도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 보면 헨리 나우웬에 대한 그 참 미련하고, 어? 어리석은 유튜브 기독교 방송들이 많아요. 목사들이 나와서 헨리 나우웬의 책을 추천하고, 뭐 헨리 나우웬의 책의 내용을 뭐 서로 나누면서 뭐 하나님이 어쩌고 저쩌고, 신앙이 어쩌고, 영성이 어쩌고 저쩌고. 어? 제가 그 구십, 이천 년도 초반인가 어떤 목회자 무슨 세미나 갔더니, 어? 우리 한국의 어떤 유명한 목사가 올라오더니 그 거기에 많은 신학생들하고 목회자들에게 헨리 나우웬의 책을 읽으라고. 전 그때도 야, 참 저 사람이 왜 저런 헛소리 하느냐. 아니, 아니, 읽을 책이 없어서 헨리 나우웬, 사실 그때 이제 우리 한국의 교회, 특히 저 강남에 있는 교회들, 흔히 얘기해서 돈 많고 부유한 자들. 사실 이제 기독교는 이 돈 많은 인간, 돈 많은 자들이 교회를 거의 다 파괴시켜요. 이게 묘한 거예요. 이 사람들은 보면은 기독교 신앙생활이 굉장히 여유로워요. 뭐 애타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자신들의 부유함, 넉넉함, 화려함, 자신들의 그 어떤 상류적인 생활 방식을 잘 녹여내는 그런 기독교를 좋아해요. 근데 그런 기독교 중에 가장 좋은 게 뭡니까? 이 영성주의, 영성주의. 그래서 토마스 머튼이라든가, 어? 이 로마 카톨릭 사제들의 책들을 막 읽고, 어? 동방정교회. 그러니까 이 영성훈련이라는 것 자체는 애초부터 우리 종교개혁의 영향을 받은 우리 기독교, 아니 그 이전, 어, 우리는 성경 어디에도 영성주의와 영성을 추구하는 자들이 말하는 건 성경에 없어요. 자, 헨리 나우웬도 마찬가지. 헨리 나우웬은 어떤 사람입니까? 그 사람은 종교 다원주의자예요. 근데 동성애자입니다. 그러니까 동성애적인 성향이 강해요. 그는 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도 구원받을 수 있는, 하나님에게 이룰 수 있는 것, 그 일을 하는 게 자기의 평생의 소명, 사명이라고 그랬어요. 네. 그러니까 헨리 나우웬 책을 강남에 있는 그 대형 교회들이 막 목사들이 읽고 뭐 교인들한테 추천하고 청년들은 아주 헨리 나우웬에 막 깊이 빠져서 정신을 다 잃어버려요. 지금도 저는 그 헨리 나우웬의 열풍이 아직도 저는 기억이 생생해요.